안녕하십니까, NANAYA입니다. 예, 이번에는 매달 중순에 있는 스토리 갱신되면서 이제 또 가챠가 갱신돼서 이제 기록 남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달 월초에 루이즈 말이 나왔고, 이제 그거에 이어서 소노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놀랍게도 통상이에요. 예, 맨날 한정이다가 올해 두 번째? 예, 올해 두 번째 거예요, 이게 통상이. 참, 올해 가챠가 열 몇 개 나온 것 같은데 그 중에 딱 두 개만 통상이니까 참 대단한 가챠 스케줄입니다. 예, 그래도 통상이니까 마음 편히 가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걸을 사람 거르고. 뭔가 길어. 뭔가 긴데? 디버퍼인가 보다. 디버프 엄청 많네. 데미지는 넣기는 하는데, 디버퍼로서 쓸 것 같네요. 예, 현재로서는. 나야 뭐, 저야 그냥 뭐, 그냥 뽑아서 쓸 거니까. 자, 오늘도 일단 단차로, 단차까지는 기대 안 하고, 단차는 기대 안 하고, 이제 역어는 좀 기대하고 있어요. 삼성 확정. 마스터피스 딸려 있으니까 어차피 굴려야 하지만 여기서 나와주면은 정말 좋은데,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한 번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두 개가 나오는 건 예상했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 삼성이었으니까 가자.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크레지타, 크레지타. 한 번도 안 쓴 크레지타. 디자인은 예쁘게 잘 나왔는데, 디자인 진짜 예쁘게 잘 나오고 스토리에서도 재밌었는데 성능만큼은 아하, 로카. 그래도 오늘은 삼성이 벌써 두 개 나왔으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겠지? 20 들어갑니다. 아, 그래도 최근에 좀 많이 비틱을 하긴 했는데, 아, 바로 최전이야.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 よ。
당장 직전에 루이즈 마리는, 예, 솔직히 비틱을 하긴 했는데 그 전에 뭐였더라 그게? 패스에서는 좀 약간 피를 봤었어가지고 그래도 피 보고 비틱하고 이번에 피 볼 차례인가? 근데 통상에서 피 보면은 별로 안 좋은데. 40 들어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40, 40, 40, 40, 40, 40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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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섯 번째. 자, 가자, 가자, 가자. 둘, 셋, 넷, 다섯. 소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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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노. 여우야.
お買い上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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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아, 오늘도 비틱에 성공하면서 프리콘의 300번째 캐릭터를 맞이해야 했습니다. 300번째네 벌써. 벌써 이렇게 됐네요. 야, 캐릭 300개. 그리고 나는 컴플
思い出が詰まってるって。いろいろあったけど、振り返るのもいいんじゃない？
사시스세 소. 소씨가 처음이네? 스까지 있었으니까. 하긴 시는 시노부 있구나. 시즈루도 있고. 시시 맞네. 첫 소씨네, 첫 소씨. 어허. 어허. 136kg, 아니 136cm, 34kg. 이게 원래 1호화 몸이어가지고 그렇지만 내용물은, 예, 성인입니다. 내용물은 바깥에는 불법인데, 예, 안은 합법이니까 이거를 뭐라고 해야 돼 이거? 그린벨트? 일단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해방연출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 오? 오.
오,
お買い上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역시 그래도 내용물이 어른이라서 그런지 그 어른의 여유로움? 예, 그런 게 약간 묻어나오는 감이 있네요. 예, 요것도 좋고, 따지고 보면 요것도 좋다는 사람은 있을 테고, 맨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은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안에만 바뀐 거라서 몸은 멀쩡할 테니까 안경 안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기분 탓, 마음의 문제겠죠. 뭐. 어쨌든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키무라님께서 저에게 은총을 내려주셔 무사히 40연차 만에 소노를 맞이하였습니다. 솔직히 요즘에 프리코네는 운빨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프리코네에서는 프리코네에서는 진짜 괜찮은데 이제 그 뭐야 학원 마스에서만 이제 덜 피해를 보면은 정말 좋을 텐데, 학원 마스는 거긴 지옥이야 지옥 진짜. 어쨌든 저는 소노 무사히 데려왔고, 이제 또 다음 가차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네. 31일? 31일까지나 해? 가차를? 생각보다 긴데? 이거 꼬라지가 프라이즈구나. 왠지 이거 꼬라지가 중간에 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이렇게까지 가차 스케줄을 러프하게 볼 애들이 아닌데? 돈 벌어야 되는데. 뭐 그때 다음 주? 다음 주 중에 뭐 하나 추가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있어요. 예. 뭐 되면 되는 거고, 없으면은 뭐 이번 달은 무난하게 이걸로 끝나는 거고, 예, 그럼 저야 좋고. 예. 어쨌든 소노 잘 맞았고, 이번에는 진짜 오랜만에 통상이니까 잘 선택해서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NANAYA였습니다. 예, 다음 가차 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